간단하게 상추 겉절이 만들어서 흰 쌀밥 위에 이렇게 올려서 먹으면 정말 맛있답니다. 밥 한 그릇은 뚝딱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가평아줌마입니다. 텃밭에서 상추를 뜯어서 씻어서 체에 받쳐 놓았는데요. 180g 정도 나가네요. 저희는 이렇게 크지 않으니까 그대로 하고, 이렇게 큰 거는 이렇게 손으로 잘라 주시고요. 이렇게 대충 자르시면 됩니다. 그냥 하셔도 되고요. 양념 준비하겠습니다. 진간장 2수저 넣고요. 매실액 1과 2분의 1수저, 2수저가 들어갔네요. 여기에 감칠맛을 더해줄 멸치액젓 반 수저 넣어주고요. 참기름 한 수저 넣어주고요. 마늘 반 수저 넣어주고요. 통깨를 이렇게 으깨서 넣어주고요. 고춧가루 한 수저 반만 넣겠습니다. 혹시 새콤하게 드실 분들은 식초를 한 수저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살살 버무려서 맛있는 쌀밥 위에 올려서 먹으면 정말 맛있겠죠? 여기에 양파나 대파 있으면 대파 넣으셔도 되고요. 청양고추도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살살 양념이 고루 묻히게 이렇게 양념이 조금 묻은 것 같아도 이게 얇아가지고 간이 금방 배깁니다. 한번 맛을 볼게요. 바삭바삭한 게 정말 맛있네요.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진 상추 겉절이를 한번 먹어봐야겠죠? 이렇게 하얀 쌀밥 위에 이렇게 올려서 먹으면 정말 맛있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